안녕하세요. 개아토피 클리닉 티비 박종무수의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너도 인사. 안녕하세요. 아, 어, 얘는 저희 방에 같이 살고 있는 어, 밥이라는 고양이입니다. 어, 얘 아직 나가지? 어, 네. 어, 저희 개아토피 클리닉 티비에서는 만성적으로 고생하고 있는 반려견들의 아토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어, 어, 왠지 여기 자리 잡는 분위기네요. 네, 저희 개아토피 클리닉 티비에서는 반려견들이 오랫동안 고생하고 있는 개 아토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개 아토피의 원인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개가 너무 가려워하기 때문에 당장 이 가려움을 어떻게 어, 줄일, 줄일 수 있는지 그 방법이 궁금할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방법은 얘기하지 않고 계속 원인에 대해서만 얘기하는데, 제가 그 원인을 이렇게 계속 얘기하는 것은 원인을 제대로 알아야지 그 해법 또한 제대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옷에서 첫 단추를 껴야지 그 다음 단추들이 제대로 껴지는 것처럼 개 아토피에 있어서도 원인을 제대로 인식해야지 그 원인에 따라서 제대로 된 해결 방법도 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첫 번째는 단백질, 두 번째는 유전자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이제 오늘은 정말 개들에게 무엇이 아토피의 진짜 원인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이 원인들, 이것들을 어떻게 관리해 줄 것인지 고민하는 것이 이 지긋지긋한 아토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될 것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토피에 대해서 자료를 찾아보면 아토피의 주된 원인으로 얘기하는 것이 유전자입니다. 그 이유는 어린아이들이 아토피를 앓는 경우 엄마나 아빠 또한 아토피 증상이 있기 때문에 아토피 피부염의 가장 큰 원인은 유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토피와 관련돼서 이렇게 다양한 유전자들이 관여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유전자들로 인해서 몸에서 과다한 면역 반응을 일으키는 것이 아토피라고 현대의학은 이야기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전자로 인해서 이렇게 과다한 반응이 발생한 것이 아토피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에 대한 대응은 스테로이드나 면역억제제와 같은 약물을 사용해서 염증이 유발되는 요 과정을 차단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염증 반응 자체를 갖다가 과다한 반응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린아이와 같이 살고 있는 엄마, 아빠들 또한 아토피를 앓고 있다고 이것이 유전자 때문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전자는 한 세대만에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면역과 관련된 다양한 문제들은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에 급증했습니다. 그리고 아토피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미국, 그리고 영국, 일본, 그리고 우리나라는 팔십 년대, 그리고 반려견에서는 구십 년대, 그리고 그 중국에서 이천 년대 이후에 아토피가 급증했습니다. 이렇게 유전자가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갑자기 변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현대의학은 어린아이와 같이 살고 있는 엄마, 아빠 또한 아토피를 앓고 있다고 아토피의 가장 큰 원인을 유전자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엄마와 아빠 그리고 어린아이가 공유하고 있는 것이 유전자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엄마와 아빠 그리고 어린아이가 함께 공유하는 것은 유전자뿐만 아니라 다양한 환경, 특히 먹거리, 주거환경, 그리고 숨을 쉬는 공기, 이런 것들을 같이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 중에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에 급격히 변화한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유전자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유전자는 그렇게 한 세대만에 갑자기 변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유전자 때문이라고 한다면 이 어린 아이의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그 이후의 조상들 또한 아토피를 앓았어야 합니다. 그렇지만 전 세계적으로 할아버지 때 그 이상에서 아토피를 앓은 적이 없습니다.
아토피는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에 급격히 증가한 질병입니다. 그렇다고 그러면 유전자 때문이 아니라는 얘기가 나오고, 그리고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에 급격히 변화한 것은 유전자가 아니라 먹거리 그리고 환경이 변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토피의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그러한 환경들입니다. 의사들이 이러한 것을 과연 모를까요? 저는 그렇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의사들도 알지만 차마 무엇이 정말 원인인지 이야기하지 못하기 때문에 유전자 때문이라고 얘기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우리는 이 표에서 본 것처럼 매우 다양한 이익 집단들 사이에서 살아가고 있, 있기 때문입니다. 이 이익 집단들과 마찰을 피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은 자기 변호를 할 수 없는 유전자 탓을 하는 것이 가장 편하기 때문에 현대의학은 아토피를 유전자 때문이라고 이야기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토피의 정말 원인을 알고 싶다면 이 국가별 아토피 발생 시기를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 천구백칠십 년대 영국, 일본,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팔십 년대, 반려견에서 구십 년대, 그리고 중국에서 이천 년대, 이 이후에 각 나라에서 아토피가 급증했습니다. 이때에 변화된 것, 그것이 개 아토피의 주된 원인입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유전자는 아니고요. 첫 번째는 이 화학물질들입니다. 이 화학물질들이 생활 속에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가 알게 모르게 파고든 그때부터 아토피는 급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토피의 가장 일차적인 원인은 이 화학물질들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러한 화학물질들이 다 합법적인 어떤 그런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침묵의 봄이나 몬산토 이러한 책들을 읽어보면 결코 이러한 물질들이 무해한 그런 물질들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사람들에게 있어서 식품 첨가물을 다룬 이러한 책들을 살펴보면 식품 첨가물에 얼마나 다양한 문제들이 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첨가물들이 어떻게 우리의 생활 속으로 깊숙이 파고들었는지 이러한 책을 보면 그 실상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식품 첨가물들, 그리고 사료 첨가물들, 그것은 그것을 먹는 사람이나 동물의 건강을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 첨가물들을 가장 원한 업체는 축산업, 식품업계, 그리고 사료회사들입니다. 이러한 방부제나 식품 첨가물, 사료 첨가물이 있어야지 다양한 식품을 생산하고 사료를 생산하고 또 일 년간의 유통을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먹는 사람이나 동물의 건강은 기업의 이익보다 다음이었습니다. 그리고 반려견의 먹거리를 살펴보면 가장 문제는 앞에서 이야기한 것과 같은 맥락에서 방부제와 사료 첨가물이 문제가 됩니다. 이것들이 물론 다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법적으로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씩이 아니라 다양한 첨가물을 장기간에 걸쳐서 먹었을 때 다양한 문제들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개와 고양이의 사료에 대해서는 개, 고양이의 사료 진술을 읽어보면 개, 고양이의 사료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더 깊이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는 개 사료가 건강한 좋은 재료로 만들어졌건 생각하지만 사실 가축의 사료를 만든 것들은 축산 부산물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동물 사료를 건강한 재료를 이용해서 만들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날 닭들은 이렇게 자연에서 풀을 뜯어먹고 지렁이를 잡아먹고 그런 형태로 사육되지 않습니다. 오늘날 닭들은 이런 지엠오 옥수수 그리고 지엠오 대두로 만든 사료로 이렇게 어, 열악한 공장 축산에서 사육됩니다. 이런 곳에서 사육된 가축들, 요 가축들로 만든 고기에 면역에 도움이 되는 어떤 물질이 포함되어 있을까요? 또 이러한 지엠오 옥수수는 비료와 농약을 사용해서 재배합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이 옥수수에는 면역에 필요한 정말 다양한 미네랄이 없습니다. 그로 인해서 가축은 먹거리가 안 좋기 때문에 충분한 면역력을 갖추지 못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의 살아가는 환경입니다. 우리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 아파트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너무나 당연한 주거 공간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주거 공간 자체가 생명에게 그렇게 좋은 환경은 아닙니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새집증후군의 원인들을 살펴보면 콘크리트를 비롯해서 페인트, 그리고 단열재, 벽지, 가구, 바닥 이런 것에서 끊임없이 포름알데히드를 비롯한 유기화학물질이 분비됩니다. 이러한 것들이 이 공간에 살고 있는 사람과 반려동물에게 아토피를 유발합니다. 그리고 또 갈수록 더 심각해지는 요 매연, 이 매연 속에 포함된 온갖 배기가스와 중금속들이 아토피의 주된 원인입니다. 방금 살펴본 몇 가지 것들이 개 아토피를 유발하는 가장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 아토피로부터 벗어나고자 한다면 방금 이야기한 그 주된 원인들, 그것들을 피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개 아토피 상태는 점점 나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개 아토피를 치료하는 방식은 그런 근본적인 문제들은 다 놔두고 증상만 약물을 이용해서 억제하고 있습니다. 근본적인 문제는 그대로 두고 증상만을 대증요법 방식으로 억제하기 때문에 개 아토피는 낫지 않고 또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상태는 안 좋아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개 아토피로부터 벗어나고자 한다면 방금 말씀드린 그 원인들, 그것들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관리를 해줘야 합니다. 저희 개 아토피 클리닉 티비는 어떻게 하면 개 아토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지, 그리고 지금 굉장히 상태가 안 좋은 경우에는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하면 풀어갈 수 있는지 다음 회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너도 인사. 감사합니다. 야, 가비야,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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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인사하서. 고맙습니다. 아니야, 감사합니다. 추천 꾹, 그리고 구독도 꾹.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